최근 티비조선 단독으로 잠수함용 소형 원자로 연구를 만든다고 보도했습니다. 과거부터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어야 한다는 열망은 많았지만 미국과 원자력 협정 등 묶여있는 외교적 문제가 많았는데요. 티비조선에 따르면 저농축 우라늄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국제 제재를 피해 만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해군은 핵추진 잠수함을 가질 수 있게 될까요? 오늘은 한국도 드디어 핵추진 잠수함을 가지나? 를 주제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핵잠수함을 가졌으니까 우리도 핵무기 보유국이 된다 라는 내용의 오해를 많이 받기에 이야기에 앞서 용어를 정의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이건 언론에서 핵잠수함이라는 단어를 남용해서 벌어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티비조선의 헤드라인만 봐도 그렇게 오해하기 딱 좋게 써놨기 때문이죠. 이렇게 말하면 핵무기가 들어있는 잠수함인지 아니면 핵분열 에너지로 움직이는 잠수함인지 잘 모르는 사람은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핵무기와 핵추진은 전혀 다른 것이기에 여기서는 핵분열 반응을 추진 방식으로 쓰는 잠수함, 그렇기에 정확한 표현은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라고 해야 맞습니다. 이와 대비돼서 흔히 말하는 재래식 잠수함은 디젤 전기 추진 잠수함이라고 말해야 정확한 표현이고요. 그렇다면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건조하는데 왜 이렇게 많은 기대를 하는 걸까요? 먼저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란 핵분열 발전으로 얻은 에너지로 움직이는 잠수함을 말합니다. 기존 디젤 전기 추진 잠수함은 디젤 엔진을 돌려 추진하기에 주기적으로 공기를 빨아들여 배터리를 충전해야 하는 것과 달리 밀폐된 공간에서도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진정한 의미의 잠수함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디젤 전기 추진 잠수함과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가장 큰 차이점은 함내 승조원의 거주성입니다. 잠수함 내부는 밀폐된 공간이며 환기가 되지 않습니다. 때문에 수상함과 달리 내부 공기 상태를 관리하는 것이 다른 어떤 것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잠수함 내부에는 공기 정화 장치로 내부 공기를 항상 정화하고 이산화탄소 측정기로 이산화탄소 농도를 상시로 체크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수함 내부의 이산화탄소 농도는 대기보다 열 배나 높기 때문에 장시간 잠수함에서 근무하면 치아가 약해지고 잇몸에 피가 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원자력 발전으로 물을 전기분해해 함내에 직접 산소를 공급할 수 있어서 항시 대기와 같은 공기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덕분에 승조원들은 함내에서 오랫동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어 보다 임무에 집중할 수 있죠. 게다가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원자로가 워낙 거대해서 선체 또한 거대하기에 거주 공간이 훨씬 넓어 디젤 전기식 잠수함과 비교하면 호텔 수준이죠. 두 번째는 무제한 잠항이 가능합니다.
우리 해군이 사용하는 잠수함은 모두 디젤 전기 추진 잠수함입니다. 디젤 엔진을 돌려 전기를 만들어 배터리를 충전하고 배터리가 전기 모터를 돌려 앞으로 나아가죠. 이 방식은 잠수함 중에서 가장 정숙하다고 평가를 받지만 반드시 물 위로 올라와 디젤 엔진을 돌려 배터리를 충전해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를 스노클링이라고 하죠. 하지만 원자력 추진은 스노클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순히 더 오랫동안 잠수할 수 있다 정도로 알고 있는데 사실 더 정확한 표현은 전략적 유연성에서 차원이 다르다가 맞습니다. 디젤 전기 추진식 잠수함의 경우 이십 노트의 최고 속력으로 약 한 시간만 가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삼에서 오 노트의 속도로 매복만 가능해서 적극적인 임무를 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적 잠수함을 찾아내는 대잠 임무 말이죠. 적 잠수함을 찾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아군 잠수함의 소나로 찾는 겁니다. 이건 비유하자면 잠수함끼리 술래잡기 하는 것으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술래잡기의 승리 조건은 보다 오랫동안 보다 높은 속력으로 잠항을 유지할 수 있냐가 대잠 임무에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죠. 여기서 이십 노트의 최고 속력으로 무제한 잠항이 가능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진면목이 드러납니다. 디젤 전기 추진식 잠수함보다 빠르고 훨씬 오랫동안 잠항이 가능하기 때문에 적의 디젤 전기 추진식 잠수함을 상대로 훨씬 넓은 범위를 탐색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비유하자면 술래잡기 하는데 술래가 자전거 타고 쫓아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넓은 해역을 커버할 수 있다는 뜻은 디젤 전기 추진식 잠수함 몇 척이 커버해야 하는 해역을 단 한 척으로 커버할 수 있다는 뜻도 됩니다. 이는 운용면에서 훨씬 더 효율적이죠. 아니면 반대로 우리 엔엘엘 이남은 디젤 전기 추진식 잠수함으로 대잠 작전을 수행하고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엔엘엘 이북으로 넘어가 북한의 에스엘비엠을 추적하는 대잠 작전을 수행하거나 북한의 동향을 파악하고 돌아오는 것도 가능하겠지요. 이런 임무를 디젤 전기 추진식 잠수함으로 수행한다고 하면 미친 짓이겠지만 원자력 추진의 경우 불가능한 일이 아니며 실제로 미소냉전이 한창일 때 양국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들은 서로 국경을 넘으며 서로 상대 잠수함을 찾는 데 몰두했다는 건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훨씬 거대한 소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사실 원자로 부피가 커서 어쩔 수 없이 잠수함이 커진 결과물에 가깝긴 합니다만 잠수함이 대형화되면서 소나의 부피도 함께 키울 수 있게 되어 보다 더 고성능의 소나를 장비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우리 해군이 사용 중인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까지 장비되어 있는 소나는 수상함과의 거리와 방위는 알 수 있어도 잠수함의 수심을 파악하려면 액티브 핑을 쏴 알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부피가 큰 구형 소나를 장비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구형 소나는 잠수함에서 방사하는 소음만으로 적 잠수함과의 거리와 수심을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디젤 전기 추진식 잠수함과 비교하면 원자력 발전의 힘에서 나오는 압도적인 에너지로 승무원 거주성도 한 차원 높일 수 있으며 무제한 잠항이 가능하고 우수한 소나도 장비할 수 있는 말 그대로 치트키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원자력 추진 잠수함 건조가 결정되면 빠르면 케이에스에스 쓰리, 배치 쓰리 아니면 신규 사업으로 배정되어 건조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잠수함용 원자로는 소형 원자로 모듈인 에스엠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우라늄의 경우 저농축 우라늄을 사용하기 때문에 고농축 우라늄을 사용하는 원자로보다 효율이 떨어져서 오 년에서 칠 년 주기에 한 번씩 교체할 것으로 예상돼 오버홀 주기가 상당히 짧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실제로 프랑스의 루비급 잠수함이 저농축 우라늄을 사용하고 있죠. 크기는 지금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보다 무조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무리 에스엠알을 사용한다고 해도 방사능 차폐나 안전성 등을 고려하면 배수량에 조금 더 여유를 두는 게 유리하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기본적인 설계 베이스는 도산 안창호급이나 혹은 곧 건조될 이봉창급 잠수함의 개량 확장 버전으로 배수량은 사천 톤쯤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어떤 모습일까요? 티비조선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북한 주석궁을 삼백육십오 일 타격 가능할까요? 미안하지만 그럴 가능성은 아마 낮을 겁니다. 원자력 추진 잠수함으로 주석궁을 타격하려면 도산 안창호급처럼 브이엘에스가 있어야 한다는 건데 브이엘에스는 아마 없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죠. 이건 사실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어떻게 건조했는지만 보면 알 수 있는데 이들의 공통점은 에스에스엔과 에스에스비엔을 따로 나누어 건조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건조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임무가 다르기 때문이죠. 에스에스비엔은 유사시 핵탄두를 실은 탄도미사일을 발사할 목적으로 건조된 잠수함입니다. 따라서 waypoint로 이동 후 오랜 기간 동안 해역에 머무르며 유사시를 대비하는 게 목적이지요. 그래서 브이엘에스를 장비하며 브이엘에스로 인한 무게중심 문제 때문에 소나도 간소화된 장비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에스에스엔은 적 에스에스비엔을 찾아내는 게 목적입니다. 때문에 우수한 정숙성과 높은 기동성, 성능이 우수한 소나를 장비해 적 에스에스비엔이 매복해 있을 만한 곳을 수색하기 때문에 브이엘에스는 제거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북한은 탄도미사일 발사 잠수함을 건조해 남한을 위협하고 있고 우리 해군은 지속적으로 대잠 전력을 강화하고 있는 상태인 걸 감안하면 필연적으로 대잠전 강화를 위해선 에스에스비엔보다는 에스에스엔을 건조할 확률이 훨씬 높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게다가 이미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의 건조로 이미 우리는 에스엘비엠을 보유하고 있고요. 또한 저농축 우라늄을 사용하기에 에스에스비엔이 좀 더 불리합니다. 같은 배수량일 때 탄도미사일을 적재하는 이상 에스에스비엔은 같은 부피 내에 보다 높은 출력을 내야 제대로 된 속도가 나오기 때문이죠. 물론 또 화력에 정신 팔려서 원자력 추진도 되니 에스에스비엔을 더 뽑아서 화력을 강화하자 라는 소리를 할 수 있겠지만요.
정리해보죠. 저는 우리 군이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건조하는 것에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우리 해군의 목표는 엔엘엘에서 남하하는 북한군을 몰아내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는 북한 입장에서 보면 엔엘엘 이북은 이른바 안전지역이기에 엔엘엘을 넘어 기습한 뒤 바로 엔엘엘 이북으로 넘어가면 안전하다라는 인식을 줄 수밖에 없죠. 천안함 피격과 북한이 에스엘비엠을 건조한 이유도 이런 인식이 그대로 녹아있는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전력화하고 잘 운영한다면 이 인식에 구멍을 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엔엘엘 이남으로 내려오는 북한군을 막아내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몰래 올라가 적의 동향을 살피고 내려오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이죠. 어차피 올라가도 공격도 못하고 내려올 수밖에 없는데 무슨 대수냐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북한 입장에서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그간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엔엘엘 이북은 안전지대였는데 그 안전지대가 사라졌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우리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 때문에 엔엘엘 근처뿐만이 아니라 진입이 예상되는 해역에 대잠망을 구축해야 합니다. 그래야 유사시 자신들의 에스엘비엠이 발각되지 않을 테니까요. 그런데 대잠망을 구축하는 게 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오로지 소련 해군을 막기 위해 대잠 전력에 몰빵한 해자대도 제대로 된 대잠망을 구축하는데 삼십 년이 걸렸고, 척수만 많지 제대로 굴러가는지나 의심되는 북한 잠수함을 상대로 대잠 경계를 구축하는데 한국 해군도 십 년 이상이 걸리고 있으며 지금도 대잠망 구축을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이처럼 예산은 물론 노하우 연구 및 개발 등 상당한 시간과 예산이 투입돼야 만들어지는 게 대잠 경계망인데, 과연 이걸 북한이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의문이기도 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원자력 추진 잠수함 몇 척으로 북한군 및 북한 경제에 출혈을 강요하니 존재만으로 매우 효과적인 전략이라고 평가할 수 있죠. 물론 걱정 또한 있습니다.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건조한다는 건 움직이는 작은 원자력 발전소 하나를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때문에 방사성 폐기물 처리 문제 등을 해결해야 하고, 소형 원자로를 항해 중 제대로 관리할 수 있는 전문가를 양성하는 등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가 산더미죠. 사실 가장 걱정인 건 과연 우리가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냐? 라는 점입니다. 물론 티비조선 단독 보도로 잠수함용 소형 원자로 개발도 한다 라고 하긴 했다만 후속 보도가 전혀 없으며 오로지 티비조선의 기사에만 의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원자력 추진 잠수함 같은 경우 건조가 된다라는 소문만 들어도 많은 관심을 가지는데 티비조선을 제외한 다른 언론사에서 후속 보도는커녕 크로스 체크도 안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정말 티비조선의 말을 믿어도 되는가? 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어쨌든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로 분석된 내용은 이 정도입니다. 이후 후속 보도나 다른 내용이 나오면 바로바로 업데이트를 해보도록 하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및 알림 설정 그리고 멤버십 가입까지 해주신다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